오케이, 나 구독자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래.
그쵸?
잘생겼는데?
자,
안경 벗고 좀.
느낌이 살짝 달라졌어.
하준아 나오니 거기?
남자인데?
거기 나와?
<laughs> 잠깐만요. 아, 머리를
남자인데? 옛날에 애기 같더니.
아, 이거 안 뜨는데?
짧아, 머리가 쫙 붙었어.
구독자.
안경 썼을 때는 알, 알이 두꺼우니까 눈알이
안 뜹니다. 안 떠요.
가만 놔둬봐.
흐비하게 보여가지고 그래.
누가 누가 찾아 찾아보겠지.
지금 눈이 이만하게 보이죠?
원래 이거 스트리밍 하면 알람이 오는데.
뭐를?
어, 원래 왠지 알아?
나 나오게 하지 마.
그게 왜 안 나오는지 알아? 구독자가 없어서 그래.
아, 이거 구독했는데?
자기야.
어,
자기야.
구독했는데 왜 안 뜨지?
구독자가
있는데?
구독자가 몇 또 몇만 몇
치워. 나 나오게 하지 마.
떴어?
잠깐만.
어, 무서워.
라, 라이브라고 뜨면 나오는데.
왜? 나는 그냥 얘기한 거야.
응, 나온대, 하준이 거에.
아니 근데 안, 그냥 아예 안 돼.
야, 나 눈 크게 뜨는 게 아닌데.
재생할 수 없어.
이거 나오네.
덜덜.
실시간, 요.
오, 야, 구독 채널로 가봐. 구독 채널.
오, 아, 이렇게 가야 돼?
야, 이렇게 나오잖아. 요,
나 왜 안
어, 됐다, 됐다.
경무 거에 이렇게 진치는 거. 다 나오잖아.
오케이.
다 나오잖아.
어, 그러네. 다 나.
하준이 나왔다.
아까 나 찍고 싶다는 거네.
아, 나오네.
어?
아까 하지 마.
이렇게 하면 다 나와.
어.
어, 다 나와요.
하지 마.
얼굴 알려주면 안
아,
나는 하지 마.
되는데.
진짜 웃기다.
아, 얼굴 알려주면 안 돼.
어, 나, 나 너무 유명해지면 안 돼.
아니야, 이거 내가, 내가 다 삭제하면 돼.
나 이거 릴스에서 어디 본 것 같아.
나왔어? 나왔지?
재밌다.
나왔어?
야, 이거 하나 갖고 웃을 일이 이렇게 많구나.
나는 안 나와. 구독은 재생할 수 없대.
나다, 나다. 나다, 나다.
형 참 재밌어.
할 수 없대? 왜?
몰라.
볼륨.
누나한테 나중에 누나한테 물어봐.
이 동영상은 내 계정으로 사용할 수 없대.
오!
어, 어때? 이거 안 하는 거보다 낫다.
나 이거 안 되는 건 아니지.
재밌다.
나도 내 취향이 아니라서.
신기하네.
탐탁지 않아, 표정이.
뭘 안 눌러서 야 그거 안 된다고 있으면 이해다 이거. 아, 이거 제 거는 뭐가 막혀 있나 봐.
아, 진짜 웃기다. 두 명.
응.
그게
구독자가 아홉 명이지만 <laughs> 결국 두 명만 보고 있어.
이걸
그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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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주지.
어, 있다, 있다, 나왔다, 나왔다.
아니, 끊었어.
나왔다.
나왔어?
야.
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
<laughs> 원래 네 시간대.
구독했어? 이 일곱 명 중에.
야, 저, 종료했어.
아, 그래?
<laughs>
사람이 과자를.